이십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엑스를 에프프라임 엑스로 했고요. 이때 에프엑스와 지엑스 사이에는 이런 관계가 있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g-x는 지엑스다. 그러니까 어, 지엑스가 이게 우함수죠. 우함수고 이거를 부정적분한 어, 자, 요거를 부정적분하면 에프엑스가 나오죠. 부정적분한 이 에프엑스는 뭡니까? 이 에프엑스는 기함수가 나오지는 않죠. 왜? 적분상수 c 때문에 어, 저기 영, 씨에 대해서 대칭되는 그런 함수가 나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지엑스가 뭐 저기 삼 엑스제곱 이렇게 나왔죠. 삼 엑스제곱 더하기 뭐 a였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자, 얘를 부정적분하면 어, 엑스 삼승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적분상수 c 나오죠. 이, 이 c가 없다면 c가 없다면 c가 없다면 어, 영, 영에 대해서 대칭이 되겠는데 c가 있기 때문에 c만큼 올라갔으니까 영, 씨에 대해서 대칭되는 그런 함수입니다. 어, 참고적으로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는 두 점 알파, 컴마 f 알파, 베타, 컴마 f 베타에서만 만난다. 그러니까 두 점에서만 만나니까 어느 한 점이 뭐라는 겁니까? 중근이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어, 알파 베타 중 어느 하나에서 뭐 한다라는 겁니까? 접한다 이런 얘기죠. 자, 거기에 맞춰서 자, 일단 저 G 알파는 G 프라임 알파 또는 G 베타는 G 프라임 베타다 뭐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G에 대해서 그리고 F에 대해서 이렇게 뭔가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먼저 그림을 한번 그려 볼게요. 자, 그래서 자, 그림을 그려보면 자, 만약에 음, 얘가 어, 극값을 다 갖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자, 이 지엑스가 이렇게 나와야 되죠. 에프프라임 엑스니까 극값을 가져야 되니까 두 근을 가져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나왔다고 해볼게요. 자, 요렇게 됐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자, 요게 지엑스고요. 어, 에프엑스는 자, 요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두 점에서 만나고 접해야 되니까 그리고 영, 씨에 대해서 대칭돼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요 점에서 극대점, 자, 요 점에서 극소점을 가져야 될 겁니다. 그러면 그림이 요렇게 나오겠죠.
자, 요런 식으로 됐나요? 그러니까 어, 어디에서 만납니까? 자, 여기가 알파고요. 여기가 뭐가 나옵니까? 베타. 요렇게 나오겠죠, 그림이. 자, 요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베타에서 중근 갖는 경우. 자, 이게 지엑스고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어떻습니까? 이게 지엑스가 계속 그 양수니까, 그죠? 에프프라임 엑스가 양수니까 계속 증가하는 함수가 나오겠죠. 그러면 영 콤마 씨에 대해서는 영 콤마 씨는 변곡점이고요. 그럼 요렇게 나와야 될 겁니다. 자, 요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 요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알파에서 중근 갖는 경우는 자, 됐죠. 그러면 여기에서 알파에서 중근을 갖고요. 그 다음에 요 지점이 베타가 나옵니다. 됐나요? 그러면 자, 위에 같은 경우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이 그림은 더 안 나오겠죠. 자, 이렇게 돼서 계속 요렇게 됐는데 어, 자, 알파 작은 쪽에서 중근 가지면서 이렇게 접할 수는 없죠. 지금 계속 증가하는 함수인데, 그죠? 증가하는 함수면 어, 요렇게, 그러니까 그 값을 갖지 않는 경우에는 요 이 번 그림밖에 안 나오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렇게 크게 세 개, 세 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기역 G알파는 G 프라임 알파 또는 G베타는 G 프라임 베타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일 번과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되죠. 베타에서 뭐를 갖습니까? 중근을 갖죠. 그럼 베타에서 접하니까 접하면 함수값 같고 어, 미분계수 동일하죠. 그러니까 어, 함수값은 뭐 당연히 이쪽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같, 같은 거니까 굳이 표시하지 말고요. 그러면 이 미분계수가 같아야 되니까 F 프라임 베타는 뭐가 나옵니까? G 프라임 베타가 나오죠. 그런데 F 프라임 베타가 뭡니까? F 프라임 X가 지엑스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어, 따라서 F 프라임 베타가 바로 G 베타죠. 그럼 G 베타는 G 프라임 베타. 그러니까 일 번과 이 번은 요게 성립되고요. 그 다음에 삼 번 그림에서는 뭡니까? 알파에서 뭐를 갖습니까? 알파에서 접하니까 미분계수 동일해야 되죠. 그러니까 F 프라임 알파는 뭐가 나옵니까? 어, G, G 프라임 알파, 그죠? 미분계수가 동일해야 되죠. 그런데 F 프라임 알파는 뭡니까? F 프라임 X가 지엑스니까 바로 따라서 F 프라임 알파는 G 알파죠. 그러니까 G 알파는 G 프라임 알파. 그러면 베타에서 접할 때는 이거가 되고요. 어, 알파에서 접할 때는 이 식이 성립되니까 둘 중에 어느 하나죠. 알파 또는 베타에서 접해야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어, 맞죠? 요것 또는 자, 요거 기역은 맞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
자, 물론 아 참고로 기역 식으로도 한번 볼까요? 어, 참고로 뭐 식으로도 볼 수도 있죠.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죠. fx 빼기 gx는 자, 일 번과 어떻습니까? 이 번은 fx 빼기 gx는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어, 최고차항 계수는 어, 일이었죠. 그러니까 어, 베타에서 접하니까 x 빼기 알파 x제곱 x 빼기 베타의 제곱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뭐를 알 수 있습니까? f prime 알파나 양변 미분하면 어, f prime x 빼기 g prime x는 뭐 됩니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니까 x 빼기 베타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 뭐 됩니까? x 빼기 알파 곱하기 이 x 빼기 베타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따라서 f prime 베타 빼기 뭡니까? g prime 베타는 제로 나오죠. 그래서 f prime 베타나 g prime 베타는 같다는 거 알 수 있죠. 이 번은 삼 번은 뭡니까? 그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따라서 뭐 이렇게 나오죠. 따라서 음, f prime 베타 어, g 베타 빼기 g prime 베타는 제로 뭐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이 삼 번 같은 경우에는 fx 빼기 gx를 뭐로 둘 수 있나요? x 빼기 알파의 제곱 x 빼기 베타 뭐 이렇게 식을 세워서 마찬가지로 미분해서 살피면은 뭐 기역이 되면 뭐 식으로도 증명해 볼 수 있고요. 그림으로도 한번 살펴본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이 베타에서 접하니까 미분계수가 같으니까 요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 니은 어, G알파는 G prime 베타이면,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G알파는 G prime 베타 그림으로도 한번 보고 식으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 G알파는 음이고요. G알파는 음이고 G prime 베타는 양수죠. 요 베타에서 요게 접선의 기울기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같을 수가 없죠. 그럼 이 경우는 아니고요. 자, 여기도 어떻습니까? 어, 여기도 G알파 양수인데 G알파는 G prime 베타인데 G prime 베타는 뭐랑 같습니까? G prime 베타는 G 베타랑 같아야 되죠. 여기서는 G알파 요, 여기서는 뭡니까? 자, 이 번에서는 뭐라고요? 이 번에서는 G 베타나 G prime 베타랑 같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G알파가 G 베타와 같을 수는 없죠. 계속 증가하는 함수는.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은 아니고요. 그래서 니은에서 의미하는 바는 G알파는 뭡니까? G알파는 G prime 베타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경우는 몇 번 경우밖에 없습니다. 일 번밖에 없죠. 그럼 일 번에서는 어떻다라는 겁니까? 일 번에서는 지금 살펴보면 여기가 G알파가 어 지금 G prime 베타와 같은데 G prime 베타가 누굽니까? 지금 일 번의 상황에서 G알파는 G prime 베타인데 이 G prime 베타가 일 번의 경우에는 G 베타와 같죠.
그러니까 G알파나 어떻습니까? G베타나 같은데 G알파나 알파에서 F와 G가 만나기 때문에 이 G알파는 누구랑 같아요? F알파랑 같고요. G베타는 누구랑 같나요? F베타랑 같죠. 그러니까 어, F알파는 F베타 맞다. 이렇게 되겠죠. 요 일 번의 상황만 해당되는 겁니다. 디귿 G베타는 G'베타와 다르고 알파는 제로다. 그러니까 몇 번 경우를 말하는 겁니까? 디귿은 지금 이렇게 나와야 되죠. 알파에서 저기 뭐를 갖습니까? X는 알파에서 접할 때. 자, 이렇게 된 거죠. 자, 이쪽은 베타에서 접하는 경우고 이쪽은 알파에서 접하는 경우였죠. 그런데 알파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이때 F베타는 구냐? 그러니까 이거는 그림으로 어, 문제를 풀 수는 없고요. 최고차 계수가 일이라는 것도 이용해야 되고 하는데 여기서는 그림에서는 최고차 계수가 얼마다 뭐 이런 게 표시할 수가 좀 없으니까 어, 디귿은 식으로 정확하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디귿. 자, 이, 이걸 식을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어, 자, x제곱 x 빼기 베타 이렇게 쓸 수 있을 겁니다. 그죠? 그리고 어, 우리가 이 지엑스가 우함수였으니까 이제 지엑스는 구체적으로 쓰는 겁니다. 삼 엑스제곱 더하기 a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이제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얘를 부정적분하면 되죠. 엑스 삼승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씨입니다. 그렇게 해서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더하기 a 빼기 c, 어, 마이너스 a 더하기 c, 마이너스 a 더하기 c 맞죠? 자, 이 c가 누구랑 같아야 됩니까? 자, 요거 전개시킨 거랑 같아야 되죠. 어, 엑스 삼승 마이너스 베타 x제곱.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따라서 베타는 삼이고요. a는 영이죠. a는 영이고 c도 영입니다. 그죠? 따라서 에프엑스는 뭡니까? 엑스 삼승 요렇게만 나오네요. 그리고 지금 뭐를 구하라고 나왔습니까? F베타니까 어, 에프삼을 구해야 되죠. 에프삼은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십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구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거짓이죠. 그래서 맞는 거는 기역과 니은만 맞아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 어, 참고로 이십일 번 풀이는 어, 이십일 번은 저 무, 가형 문제 현장 모의고사 이 회차 이 회차 가형 오 회 오 회 이십일 번 문제와 동일합니다.